한국의 포워드 케이시 페어가 화요일 월드컵에 출전한 최연소 선수가 되었는데, 이는 그녀의 16번째 생일을 축하한지 26일 만에 이루어진 것입니다. 미국에서 태어난 이 십대는 시드니에서 열린 콜롬비아와의 경기에서 78분에 교체로 출전하여 1999년 여자 월드컵에서 16세 34일이었던 나이지리아의 이페아니 치에진의 기록을 뛰어넘었습니다. H조의 격돌 화요일은 또한 또 다른 기록을 깼습니다. FIFA에 따르면 페어와 한국의 골키퍼 김정미 사이의 22세 256일은 여자 월드컵 역사상 가장 큰 나이 차이입니다. 로이터에 따르면 페어는 한국 월드컵 대표팀에 선발된 첫 번째 혼혈 선수입니다. 선발을 발표한 후 한국의 감독인 콜린 벨은 그 십대를 세간의 이목으로부터 보호하는 것이 자신의 의무라고 말했습니다. 한국은 일요일 애들레이드에서 모로코와 맞붙습니다. 노먼 화이트사이드는 1982년 17세 41일의 나이로 북아일랜드를 대표하여 남자 월드컵에 출전한 최연소 선수입니다.